100억짜리 상품을 맨손으로 만지다니 가짜가 아닐까? 진품은 따로 있고 가품으로 설명하는 거겠지. 미치지 않고서야 100억짜리 가지고 저렇게 설명하진 않겠지. 더구나 맨손으로 만지잖아. 전문가라는 사람이 장갑도 안 끼고 작품을 저리 만지는지 참 한심해 보이네요. 쭈쭈. 수건으로 잡고 장갑 끼고 만져야 할 텐데 맨손으로 소개하니 조심성이 없어 보이네요.
조심성이 없어 보이네요.
안녕하세요, 미미님들. 여기가 어디겠습니까? myartauction. myartauction 작년 겨울에 딱 요맘때 1년 전에 왔었습니다. 100억 원에 출품된 도자기. 근데 그 동영상에 댓글이 300개가 넘고 그 댓글이 너무 많았던 이유를 좀 오늘 해소하고자 여기 다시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대표님.
안녕하십니까.
네.
네.
댓글이 많았는데 그중에 압도적으로 많은
장갑을 끼고 만져야 할 텐데 맨손으로 소개하니 불안합니다. 저거 깨뜨리면 어떻게 되나요? 100억짜리 도자기 맨손으로 만지는 걸 보니 100억이 아닌가? 사나이네 지금 사나이네. 이 100억짜리 도자기를 맨손으로 만지다니 사나이네.
진품은 따로 있고 가품으로 설명하는 거겠지. 미치지 않고서야 100억짜리 가지고 저렇게 맨손으로 설명하진 않겠지? 뭐 이런 얘기도 있는데요.
우선 무리를 일으켜서 죄송합니다. 근데 제가 변명 아닌 변명을 좀 드리면 진품을 살짝 손으로 만진 거 맞고요. 네. 이렇게 미끄럽지 않은 장갑이 그날이 없었어요. 여러분들이 흔히 아시는 하얀색 장갑만 있었는데 저는 맨손으로 만졌다라는 누명을 쓰더라도 흰색 장갑을 사용하면서 미끄러워서 혹시나 깨질 일을 막는 것이 낫다고 생각했지만 다음부터는 꼭 이렇게 미끄럽지 않은 장갑을 준비해서 실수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도자기라는 말은 도기하고 자기 합성어인데요. 특히 자기는요, 유약이 있는 걸 자기라고 해요. 자기는 조금 만져도 그렇게 크게 훼손이 안 된답니다. 네. 도자기가 원상태를 그대로 보존했다면 깨끗이 닦을 필요도 없지만 유약이 앞에 방어를 하고 있기 때문에 뭐가 묻으면 닦으면 지워져요. 그리고 100억짜리 작품은 중앙박물관이나 이런 큰 기관에서 예산 부족으로 입찰을 자체를 못해서 지금 현재 잘 보관되어 있으니까 걱정 마십시오. 그러나 만지지 않겠습니다. <laughs>
혹시 떨어트려서 깨면 100억 가치 되나요?
이 오래될수록 보관을 잘해야 되고 보존을 잘해야 가격이 올라갑니다. 훼손이 되면은 상상 이상의 가격 하락이 있습니다.
또 하나 질문 중에 하나가 이런 질문을 좀 마음에 들었는데, 아직 우리 미술품이 대접을 못 받는다는 점점점. 중국이나 일본 같았으면 0이 한두 개 더 붙었을, 그러니까 100억이 아니라 1000억 뭐 그 이상도 될 거라는 그런 질문도 있는데요.
이런 질문 자체가 이 작품의 가치가 더 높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힘이 납니다.
물론 당연하고요. 우리나라에만 존재하는 문화재 보호법 중에 수출 반출 금지 조항 때문에 그렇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국내에서만 판매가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value는 높아도 프라이스에 한계가 있다는 점을 여러분들이 알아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또 있는 질문 중에 하나가 이분 나름 공부 좀 하신 것 같은데 가격이 상상을 초월하네요. 백제 금동 대향로 같은 건 1,000억도 넘으려나요?
너무 정확하신 말씀이세요. 만약에 조선 초기에 백자가 100억이라면 그 작품은 1000억은 가야겠죠. 네.
고미술품은 오래돼서 비싼 건가요?
오래됐다고만 비싼 건 아닙니다. 19세기 것이 15세기 것보다 더 비싼 게 있고요. 고려시대 것이 선사시대 것보다 훨씬 비싼 것들이 많습니다. 그 이유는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우리가 봤을 때 그 역사나 진위가 확실해야 되고, 그것을 기준으로 했을 때 우리가 지금 봤을 때 아름다워야 되고 소장 가치가 있어야겠죠. 그렇습니다.
맞습니다. 옳으십니다. 청화백자 매조 중문호 국보 170호랑 비교했을 때 이 댓글 다신 분은 변색도 있고 좀 급이 떨어져 보인다. 무늬가 독특하긴 하지만 그래도 100억은 좀 과한 것 아닌가 이런 질문도 있는데요.
매조죽문호 둘 다 명칭은 참 비슷하죠. 하나는 매조죽문병. 국보로 지정된 것이 좋으냐, 이 100억에 출품된 것이 좋으냐 하면 저는 딱 두 가지로 나눌게요. 한 가지는 이 국보 항아리는 청화가 너무 진하게, 그러니까 그림으로 치면 먹물이 뭉칠 정도의 시각적인 게 있어서 너무 강하고요. 보물로 지정된 것은 그림 그리는 것 자체가 마치 화선지에 그린 것처럼 아주 잘 나타났어요. 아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이 매조죽문병은 68년도에 경부고속도로 준설을 위해서 땅을 갈아엎을 때 묘에서 나왔는데, 그러다 보니까 오랫동안 흙물 같은 것들이 묻어서 일부가 산화된 것이 있어요. 그러나 이 전세되어서 내려오는 이 국보는 만들어진 그대로 거의 보존이 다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보존 측면에서는 이 국보가 훨씬 더 잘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 측면으로 보시면 엄마가 좋냐 아빠가 좋냐 이런 차이인 것 같습니다. 네.
이런 질문도 있어요. 좋은 작품은 차후에 박물관에 기증되면 좋겠습니다. 개인 소장품은 모든 국민이 함께 보기가 힘드니 한 번쯤 박물관에 전시해 주는 것도 유유. 근데 이 작품, 이 유물은 박물관에 전시된 적이 없나요?
수차례 조선관요박물관에 2번, 경기도박물관 포함해서 조선전기 국보전, 제가 기억나는 것만 해도 한 6차례 이상 출품이 되었었고요.
그죠, 있죠.
일반인들은 모르시겠지만 국보나 보물로 지정된 것들은 아무리 개인 소장이라 해도 1년에 한두 번씩 국가유산청에서 의무적으로 관리 보존합니다.
국가유산청에 찾아보면 그 유물이 어디에 소장돼 있고 누가 관리하고 있는지까지도 다 명시돼 있고 소유권자가 바뀔 경우에는 한 달 이내에 소유권 변경 신고도 해야 되고, 그죠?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그래서 뭐 걱정하시는 것처럼 개인 소장품이라고 해서 어디 갔는지 찾을 수가 없거나 전시장에서 못 만난다거나 이런 건 아닌 것 같아요.
여기서 재밌는 거 하나 알려드릴까요?
아, 네.
제가 만약에 보물 매조죽문병을 조상인 기자님한테 100억에 판다고 쳐요. 그러면은 보물이나 국보는 계약서를 만들어서 국가의 그 보물 지정 원서와 함께 제출을 먼저 해야 돼요.
네.
거래하기 전에 이 가격이면 국가가 살게 하면은 우선권이 있어요.
아, 재밌다.
네. <laughs> 네.
몰랐네. 또 많은 질문들이 돈 세탁 아니냐, 뭐 부자들의 풍선 가격이네, 어쩌네 이런 얘기들도 상당히 많이 있는데 저로서는 참 유감입니다.
네. 네.
이거 미술품이나 이런 중요한 유물의 가격을 너무 근거 없는 가격으로 보는 것 같은데 돈 세탁? 이 질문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요?
이렇게 살아오면서 여러 가지 드라마, 영화 아니면 실제로 뉴스를 통해서 그런 경우를 몇 번 보셨을 거예요. 미술품 하면은 돈 세탁, 가짜, 위작 뭐 이런 대두되는 단어들이 있는데 미술품들도 여러 가지가 있죠. 근데 이렇게 100억짜리 매조죽문병이나 단원 김홍도나 겸재같이 유일무이한 것들로는 돈 세탁하기가 참 힘듭니다.
돈 세탁하기가 참 힘듭니다.
유일무이한 것들은 하자마자 남들이 알기 때문에 고미술은 너무 어렵습니다. 돈 세탁하기가.
어제까지도 댓글이 달렸던데 여전히 궁금하신 게 있으시다면 또 오겠습니다.
1년 만에 뵈니까 반갑습니다.
똑같으시네요.
<laughs> 왜 미미상인은 100억짜리가 나와야 꼭 출동하신.
<laughs> 뭔가 100억짜리가 나오면은 100만 뷰 나올 줄 알고 오는데 뭐 이번에도 화이팅.
아, 네. 네. 화이팅!
네.